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아멘. 자, 계속해서 양과 목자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과 예수님 믿는 사람의 그 관계가 마치 하나님과 예수님이 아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예수님이 어떻게 아는지, 어떤 관계인지를 알면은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분명해지겠죠. 그 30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자, 예수님과 하나님이 둘이 아니라 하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조금은 딱딱한 교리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하나이십니다. 세 분이신 것 같으면서도 하나이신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유일하신 하나님 혹은 한 분이신 하나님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어떻게 세 분인 것 같으면서도 한 분이실 수가 있냐 하면은 그것은 사랑 때문입니다. 완전한 사랑, 완벽한 사랑으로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이 하나이신 거죠. 마찬가지로 사람도 처음 창조될 때 하나님과 하나인 존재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 완벽하신 사랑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영원히 살도록 만들어진 존재가 사람인 거죠. 근데 범죄를 함으로써 하나님과 사람이 분리가 되면서 둘이 된 거죠. 그때부터 이제 사람은 죽을 운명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과 다시 하나가 되고 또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인 관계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이 서로 어떻게 아는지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말씀인데요. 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자, 예수님을 소개하는 요한복음의 첫 구절에 두 번 반복해서 함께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늘 함께 지내면서 서로를 아는 사이라는 것이죠. 자, 안다고 하면서도 사실은 모르는 사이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연예인과 우리의 관계가 바로 그렇죠. 나는 유명 연예인을 알지만 연예인은 저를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서로 만난 적이 없고 함께 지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진짜로 안다고 하는 것은 서로 함께 지내면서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를 아는 게 그게 진짜로 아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가족이나 형제 그리고 친구, 부부 관계 그런 관계가 이제 그런 함께 지내면서 아는 그런 사이가 되겠죠.
그래서 양과 목자가 서로 안다는 것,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지내고 인격적으로 이렇게 부딪히고 지내면서 아는 게 진짜로 아는 것이, 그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을 뭐 단순히 역사적 인물이라든가 4대 성인 정도로 지식적으로 알아서 뭐 그것이 아는 것이 아니고 진짜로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아는 것, 그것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비록 지금은 이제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 없고 손으로 만질 수 없지만 그 예수님과 하나이신 영, 성령님을 예수님 믿는 사람한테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성령님 안에 있어서 성령님과 내가 하나가 되고 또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그렇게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 성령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나 또한 뭐 우리 마음속에 미세한 음성을 들려주심으로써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관계를 맺고 이렇게 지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이고 또한 함께 하심으로써 서로 아는 사이인데요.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 양과 목자 되신 예수님은 하나가 되어서 그리고 함께 함으로써 아는 사이, 그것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진정한 목자와 양의 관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